컬러링북은 전통 미술을 현대인도 쉽게 체험할 수 있도록 해주고 독특한 미술에 대한 이해를 동시에 키울 수 있는 멋진 도구입니다. 전통의 아름다움과 현대적인 취미 활동을 모으는 유물로 민화를 직접 색칠하면서 한국의 전통을 느낄 수 있습니다. 민화의 아름다운 모양과 상징적인 이미지를 현대적으로 추가하여 수채화 색연필 등 색상을 채색할 수 있도록 무한한 도구입니다. 민화 컬러링북은 전통 한국 민화의 그림을 바탕으로 제작된 색칠책입니다. 민화는 주로 장식적이거나 실용적인 목적으로 사용하고 집 안 인테리어 장식하고 부를 기원하는 데 사용합니다. 예를 들어 혼례를 축하하거나 악귀를 물리치고 복을 불러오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민화는 한국의 전통 중 하나로 주로 평범한 시민들이 그림을 그리며 생활하거나 사용하던 그림을 말한다. 민화는 예술가들보다 서민들이 그린 소박하고 평범한 그림이에요. 그림이 좋은 사람들에서 만든 컬러링북. 부모님에게 선물하기 좋은 색칠 골부 책입니다. 선으로 스케치가 되어 있고 수채화 색연필로 채색 가능합니다. 네이버 스토어 그림이 좋은 사람들에서 구입할 수 있습니다. 항상 행복한 시간 되세요.